주님 은혜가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기 원합니다. 여호와 샬롬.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여호와 샬롬까지는 기뻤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 <laughs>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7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하세요? 누구만 바라보자고요? 주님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는 거예요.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모든 자와 더불어 화평하라고 하셨어요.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의 영혼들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 쓴뿌리 상처를 제거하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비전과 명분 속에 주님 바라보길 축원합니다. 그때 축복의 길, 은혜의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지난주 말씀은 특별히 히브리서 11장 40절, 제가 제일 사랑하는 말씀 뒤에 연결된 부분이에요. 자, 히브리서 11장 40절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더 좋은 걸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암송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암송할까요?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11장 40절 말씀. 예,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좋은 것으로 이미 채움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다른 사람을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을 실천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섬겨야 되고, 더더욱 내 안에 쓴뿌리가 나와서 다른 사람 힘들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비전과 명분 속에 섬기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달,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 원해요.
명분과 비전 가지고 나가면 하나님이 더 좋은 걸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 또 도전받고 은혜받고 성장하는 시간 되기를 소원하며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 증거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 심령 심령에 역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 1000번째의 의미를 알자는 거예요. 우리는 솔로몬이 다윗에 이어 왕위에 오른 것을 너무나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와 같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솔로몬은 태어나면서부터 출생의 한계, 출생의 아픔이 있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의 어머니 밧세바는 본래 솔로몬의 아내가 아니었고 아버지 다윗과의 관계가 간음에서부터 시작되었어요. 자, 그래서 밧세바를 이야기할 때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아는 헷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 보면 히타이트라고 해서 이제 이 히타이트 민족들은 전쟁을 잘해서 다른 민족들을 위해서 돈 받고 가서 싸우는 용병으로 역사 속에서 소개가 되어집니다. 이런 그들이 이스라엘에도 돈 받고 와서 싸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아는 이방 족속이었고 그의 아내인 밧세바도 히타이트인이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여러 가지로 열악한 상황입니다. 왕이 되기에는 허점이 많은 거예요. 더더욱 그에게는 여러 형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상당히 탁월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씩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솔로몬은 이미 그의 형이 죽은 뒤에 태어났지요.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는 아이가 있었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치셨어요. 그 이야기를 아마 어려서부터 들었을 거예요. 너의 부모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 형이 있었는데 죽었다. 세상의 비밀이 어떻게 했어요? 들었겠지요.
솔로몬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불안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제 형들이 죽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암논이 자기 이복 여동생 다말을 사모하다 강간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다말의 오라비 압살롬이 어떻게 했어요? 암논을 죽여버려요. 그리고는 자기 외갓집으로 도망했다 다시 돌아오게 되어지는데 이번에는 아버지에게 반역을 일으켰다가 결국에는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위를 선포하고 유력자들을 모아가지고 다 자기 편을 만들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도니야도 죽지요. 그러니까는 솔로몬은 사실은 마음에 두려움이 가득할 수뿐이 없었어요. 수없이 형들이 죽는 것을 보았어요. 또 자기의 태생 자체도 이렇다게 내세울 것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정치를 해나가는 가운데 기반도 약했고 도와줄 이도 모자랐어요. 그는 도와주실 분이 하나님뿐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사실은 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성경에 이것이 1000번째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도우심뿐이 없었어요. 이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응답하셨듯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향해 간절한 마음으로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배를 향해 여러분의 중심을 모으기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뭐라 그러셔요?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 여러분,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되어지면 하나님 앞에 응답받기를 축원합니다. 예배에 목숨 걸어야 합니다. 우리가 잘 되고 못 되고 세상에 나가서 성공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당장 눈에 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면 되는 겁니다. 구약에는 짐승의 피로 예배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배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가 씻김 받았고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무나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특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빼앗기지 마세요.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이 특권을 빼앗아서 여러분에게 마음의 짐을 짊어지게 하고 속상하게 만들고 답답하게 만들고 흑암 권세 아래 끌어가려고 오늘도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시간에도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기 원하시기 때문에 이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에 감동하시며 지혜를 주시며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덮으시며 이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이 회복되어 이 세상에 나가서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 믿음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이제 우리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에 우리를 믿음으로 세워주셔서 세상에 나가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며 흑암의 세력 내쫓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는 1000번째로 성공했던 솔로몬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우선권을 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의 우선순위에 들며 그 가운데 주님의 형통케 하시는 은혜 속에 더 좋은 것으로 채움받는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를 하자는 겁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소원을 물으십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에 질문하고 계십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근데 여기서 대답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이 하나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응답과 함께 믿음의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큰 나라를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수많은 사람들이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해 달라고 재판을 요청하는데, 하나님, 내가 잘 듣고 하나님의 뜻을 구별해서 바르게 백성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때때로 우리의 기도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치졸하고 이기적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여러분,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더 이기적이고 더 치졸하고 더 개인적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금요일 한나의 기도를 보았지요. 한나의 기도는 딱 하나였어요. 뭐였어요? 아들 하나만 주세요. 그런데 기도하게 되는 내용을 보면 남편 엘가나에게 다른 부인 브닌나가 있는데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어요. 그래서 브닌나가 매일 한나를 격동시키는 거예요. 왜요? 너는 자식도 없지? 나는 자녀가 있어. 남편이 너 맨날 사랑한다 그러면 뭐해? 다 가짜야. 증거가 있잖아, 나는. 너는 증거가 없잖아. 이러면서 매일 격동시키니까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뿐이 없었어요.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을 격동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속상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사실은 그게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야지만 기도하거든요, 우리가. 그런데 그 기도가 보면 너무나 개인적이고 때로는 치졸하지요. 하나님, 나도 아들 하나 주세요. 좀 내놓을 수 있게, 나도 자랑할 수 있게. 그거 아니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나의 기도에 축복하십니다. 한나의 기도 중에 건질 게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아들 주시면 어떡한다고요? 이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나이다. 이 시대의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함으로 나라는 엉망진창되었어요. 하나님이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면서 새로운 인물을 구하고 계셨는데 한나의 기도가 거기에 딱 맞은 거예요. 아, 그래, 한나의 기도 속에 이제 새로운 아들을 주어서 이 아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네, 새로운 시대를 여는 지도자로 세워야 되겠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모든 일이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의 기도와 하나님의 뜻이 하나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개인적인 것 같고 치졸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 속에 건질 걸 찾고 계셔요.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건강하지 못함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좀 고쳐주세요. 물론 주님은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고쳐주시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겠다고요? 충성하겠습니다. 주의 일에 우선권 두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럼 주님께서 그걸 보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다 이루어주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자식의 문제로 너무나 속상합니다. 하나님, 이 자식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그러면 이 자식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건질 걸 찾으신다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가 되는 기도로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기를 원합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당장 물질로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 내가 물질로 어려움 당합니다. 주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주여, 주님 물질 주시면 물질에 종되지 아니하고 물질을 다스리며 물질로 주의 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의 뜻이 하나가 될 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어지고 거기서 믿음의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리라. 개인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내 나라, 내 영역, 내 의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투쟁한다면 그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실천해야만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절대로 세상에 나가서 위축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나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 역사되어야 합니다. 지난주 말씀처럼 우리가 쓴뿌리를 제거하고 하나님이 주신 명분과 비전을 세워나갈 때에 거기 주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섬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며 믿음으로 순종할 때 거기에 성령의 기름 부으시는 역사가 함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사랑 속에 생명을 보자는 겁니다. 본문 뒤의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이죠. 두 창기가 아이를 하나씩 끌고 왔는데 하나는 죽었고 하나는 살았는데 두 여자 하는 말이 모두 다 산 아이는 제 것이라고 죽은 아이는 다른 여자의 것이라고 우깁니다. 그래서 재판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고 솔로몬이 판결을 내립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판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들어보셨을까요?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어떻게 해요? 산 아이도 반 나누어서 반씩 나눠주고 죽은 아이도 반씩 나눠서 나눠줘라. 그랬더니 죽은 아이의 어머니 가만히 있어요. 근데 산자의 어머니는 어떻게 해요? 아닙니다. 저는 그 아이 안 데려가도 됩니다. 그냥 산 아이는 산채로 살려주시고 저는 죽은 아이 데려가도 좋으니 아이만 죽이지 말라 주세요.
그때 왕이 어떻게 해요? 예. 저 여자가 진짜 어머니, 저 여자에게 사나이를 주어라. 여러분 눈에는 보이죠? 뭐가 보여요? 어머니의 사랑이 보이는 거예요. 사랑을 보면 생명의 역사를 이룰 수 있고, 생명의 역사를 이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정의예요. 솔로몬은 예수님의 모형이 됨으로 말미암아 사랑과 지혜와 생명과 생명을 하나로 연결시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셨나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따라 사랑을 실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생명까지 내어주셨지요. 그래서 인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게 되어지고 여기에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했어요. 도대체 그 여자는 어떻게 됐을까? 자식 죽이고 거짓말하고 남의 자식 뺏으려고 했던 그 여자. 그렇죠? 여러분 궁금하지요? 네. 근데 성경에는 그 이야기가 한마디도 안 나와요. 왜 안 나올까요? 그건 중요한 이슈도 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데 관심을 기울이고, 오늘 우리 시대의 형편이 그렇게 되었어요. 잘못한 사람 다 잡아서 어떻게 해야 돼요? 처벌해야지만 우리 속이 다 후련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생명을 살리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정의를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거짓말 한 여인은 당연히 벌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벌 받기 전에 그 마음의 심령은 어땠을까요? 아이를 죽여놓고는 자기는 아이 죽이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거죠. 살인에 거짓말에. 근데 여러분, 아이가 죽은 뒤에는 누구 아이예요? 죽어도 내 아이예요. 근데 그 아이를 향해서 죽여놓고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얘는 내 아기가 아니에요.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기예요. 죽은 아이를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죄가 큽니다. 오늘 우리가 다 두렵고 떨리기 그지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인간 정의에 근거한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믿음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교회의 사역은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지금 주일학교가 성경학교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마귀에게, 세상에 뺏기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사랑, 예수 생명으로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보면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이 아이의 진짜 엄마는 어떻게 해요? 포기합니다. 왜요? 내가 그 아이를 소유하는 것보다 이 아이를 살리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있는 자의 어미처럼 말해야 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아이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욕심을 포기해야 됩니다. 내 소욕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래야 아이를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죽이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다음 세대를 살려야 합니다. 믿음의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상황은요, 그저 내 아이만 살면 된다고 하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결국에 내 아이도 죽여요. 여러분, 두 아이가 다 살았다면 사나이 내 아이 달라고 싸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내 아이만 살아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남의 아이가 죽으면 그 아이를 바꾸겠다고 날치는 마귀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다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내 자식만 신앙생활 잘하고 내 자식만 세상에 나가서 성공하면 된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다 잘 돼야 돼요. 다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야지만 하나님 앞에 내 자식이 행복해지고 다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두렵고 떨리기 그지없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고백하지 않으면 아이를 죽일 수뿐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요. 내가 죽고 내 욕심이 죽어서 어린 자녀들을 살려야만 합니다. 더더욱 내 자녀만 살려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믿음 안에서 어린 영혼들을 살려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도 자식을 세상에 뺏긴 채, 마귀에게 뺏긴 채 무거운 마음으로 앉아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회개하며 성령이 역사하시기를 소원하고 지금 이 시간이라도 늦지 않음을 고백하며 내 자식 아닌 자식이라도 살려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지만 생명의 역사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사랑으로 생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영의 눈이 열려야지만 분별할 수 있고 영의 눈이 열려야지만 살릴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진짜 아이들을 죽이기를 원한 거 아니었잖아요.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얻고 그 지혜가 전략이 되어서 영혼을 살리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 살려내야 돼요. 우리 주일학교 내 자식 내 자녀뿐만 아니라 이 지역의 어린 영혼들을 다 살려내기를 원하고, 그 가운데 믿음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믿음의 세대를 열어가는 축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늘 여러분에게 부탁드리는 것처럼 교회에서 어린아이들을 만날 때마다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안아주세요. 이름을 불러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야곱과 로이스로 헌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이것이 잘 연습이 되어져서 여러분이 만나는 아이들, 길거리에서 만나는 아이들에게도 축복해 주시고 전도해 주세요. 어린 영혼들이 살아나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의 정의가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우리는 사랑을 쏟아 부어야만 합니다. 여기 예수 생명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실천하며 이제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세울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는 가운데 주님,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에게 믿음을 심으며 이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성도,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가운데 다음 세대를 준비하며 믿음으로 어린 영혼들 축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를 통해서 민족과 인류의 역사를 주도하는 솔로몬, 다윗, 요셉, 에스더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